온풍기 추천 리스트 완전 정복 일상 어디서나 활용 가능한 히터의 모든 것. 작지만 강력한 변화를 원하시나요? 한일 미니온풍기 101이 바로 그 해답입니다. 작은 공간에서 효율적인 난방이 필요하신가요? 온도가 자주 변해서 불편하셨나요? 이 제품은 세라믹 발열 방식을 통해 충분한 난방을 제공하며 자동 온도 조절 기능으로 항상 쾌적한 환경을 유지해줍니다. 욕실, 캠핑, 사무실 등 다양한 곳에서 사용 가능해요. 사용자 후기에서도 작은 크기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난방 효과가 있다는 칭찬이 이어지고 있어요. 자동 온도 조절 덕분에 언제나 쾌적함을 느낄 수 있었다고 하네요. 한일 미니온풍기 101로 지금 바로 더 편안한 공간을 만들어 보세요. 저전력으로 따뜻함을 더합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도 에너지 절약과 탁월한 난방 효율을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한경희 온풍기 PTC 미니 히터는 저전력임에도 불구하고 강력한 난방을 제공해 에너지를 아끼고 다양한 공간에 다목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동 온도 조절과 타이머 기능 덕분에 섬세한 난방이 가능합니다. 사용자들은 소음이 거의 없고 에너지 절약에도 큰 도움이 된다고 말씀하시네요. 지금 한경희 온풍기로 따뜻함을 경험해보세요.